어, 떨리는구만.
어느 정도 긴장감은 도움이 되지.
긴장은 하되 쫄면 안 돼.
그렇죠, 그렇죠.
경민 씨 그거 알지? 우리는 대회 경험 많아서 더 잘해야 되는 거 알지?
어, 프로게이머
알지?
또 떨린다 지금.
출신들이잖아요, 우리.
네?
네?
아, 너 게이머 출신이야?
아, 저 게이머 출신이에요.
어, 진짜요?
저 프로, 그렇죠.
대회 유저들이 좀 많았으면 괜찮은데?
그렇죠. 저 이제 대경험 데뷔전이자 은퇴전.
대회 경험이 아.
영승 이 패 받고 은퇴. 프로, 프로, 프로기가 십육 일.
어. 일 승 이 패 가자.
오케이, 일 승 이 패.
일 승 이 패 최초 승리 가자.
오케이, 오케이.
팀 게임에서 안 좋다고
케일밴.
오케이. 자.
top 서포 빼냈네 서로 서로.
음, 그러네. 정글.
올라프.
올라프?
오, top 서포 정글까지.
어, 어, 우리도, 우리도 그러면, 어,
어, 똑같다.
어, 맞네.
어.
야, 밴 픽부터
네, 카스 맞죠?
카서스?
황벨 뭐야 이거?
오케이.
그러니까 너는 여기서 뭐,
아니, 에, 이렐, 이렐 먼저 먹어주세요, 그럼.
탑 밴.
이렐 먹고, 혹시나 mid top 돌릴 수도 있으니까.
오, 씨씨기
도티?
티리시?
많다.
노틸.
어?
오,
오.
다리우스다.
다리우스.
아, 나 볼리베어 할게.
나이스.
나 볼리베어 할게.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어?
정글 뽑았는데 왜?
엠.
이게 top, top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어?
아.
정글로 생각 못하고. 내가, 내가 볼리베어 한지 별로 안 됐거든.
엘리스 할 것 같기도 하다, 상대.
마오카이?
마오카이?
어? 미드 다리우스인가?
뭐지?
어.
아이 엘리스.
엘리스, 오케이.
아, 챔프가 없을 수도 있겠다.
아, 이거 어, 이게 엘리스랑
엘, 저기 근데 다리우스 엘리스 졸라 세다.
어?
어, 코르키?
코르키?
이거 르블랑 하면 딱인데?
코르키?
저희가 밴 픽은 이긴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픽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맞아요.
이거 처음에 다 top으로 한번 뛰어볼래요? 다리우스 그 스간존 그거 노려가지고. 네, 그냥 우...
아니, 너 한번 해보도
아, 우리래.
네, 오케이.
해봐, 오도 해봐, 한번.
그냥 top으로 한번 쭉 가고 여기.
Go go go, 빨리 가, 그럼.
오케이, 오케이, go.
빨리 가.
찍고 집 찍읍시다. 어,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빼자.
어,
오케이.
나 이거 선블루, 나 이거 삼 렙갱 바로 가볼게, top.
오케이.
노티를 이렇게 늦게 오지?
얼마 찍어라, 이게 얼마?
아, 못 맞췄다.
오케이. 음.
아니, 미드 갱 갈까? 어때?
어, 미드 갱 좋아.
좋아요, 좋아요.
이거 이 대이 안 좋아, 초반에. 한 번 더 빼놓을까?
나 미드 갱 갈게, 그러면. 아, 나 들켰어, 근데.
괜찮아요.
어, 뭐 어쩔 수 없지. 괜찮아. 이거 정글 안정적으로만 돌아.
엘리스 저기, 엘리스 위쪽,
아니, 여기
어,
엘리스 위쪽.
엘리스 여기 있어.
나 가는 중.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봐줄 수 있어.
오케이.
이거 top 쪽 다이브 조심해야 돼요. 웨이브 너무 크면.
네, 오케이.
이거 봐줘야 돼. 이거 볼베 봐줘야겠다, top.
어, 엘리스 top.
이거 이즈 각, 아, 뭐야.
그냥 쭉 뺄게요.
저거 카르마 각 안 주면, 뭐야.
어.
아니, 노틸 각 안 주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오고 왔어, 나. 근데 이거 되냐, 이대?
오케이, 오케이.
좀 애매한데?
오케이. 포탑 쪽 들어가면 됨.
어, 좀 애매해. top, top 애매해. 그냥,
오케이.
자, 그냥 붙어주는 모션만 한번 할게.
오케이.
오케이.
빠질게요.
어, 받아, 받아 먹어야 돼.
네.
받아 먹어야 돼.
오케이. 엘리스니까 초반에 안 죽기만 하면 이기는 식으로 합시다.
나 집.
어, 어. 그러면 이거 아랫바 이거 못 먹을 텐데?
못 먹어, 못 먹어.
어.
나 깔끔하게 줘야 돼.
근데 네, 못 먹어요.
깔끔하게 주자. 그냥 땡겨 먹자, 그러면.
노틸이 견제가 빡세서.
음.
오케이.
이번 라인 땅굴 조심.
아.
좀 잡아야 되긴 하는데.
어, 씨, 못하겠다.
나이스.
오, 나이스.
어.
나 밀게 그냥.
아야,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아니 나도 아 나도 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나도 갈게 갈게.
어, 상대 노텔이야, 상대 노텔.
이거 엘리스 썩는 중. 천천히 해.
오케이, 오케이. top moving 해도 돼요. 라인 개 좋고 상대 노플이거든요.
오케이, 나 top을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얘 육에다가 나 아직
다시 라인 오니까.
아 여기 있어.
경치 좀 없어.
엘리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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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오케이. 싸우지 마,
봐주고
아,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있어.
위에, 앨리스 위에.
위에 위에
어, 싸우면 안 돼. 아, 근데 또 다이브가 살짝 나오는데. 다이브 쳐요, 얘.
어, top 봐.
이거 끌려도
아,
다, 다 씹긴 했거든, 진짜로.
죽지 않을 텐데.
진짜 다 씹었는데, 아.
살 수 있나? 안 되겠다.
아, 오케이.
아비.
아, 형 뺄 걸 그랬네, 이것도.
Bottom 잘 크고 있으니까 천천히 하자. 이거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 top 엘리스. 한 번 더 흘렸어요.
탑 엘리스.
아, 오, nice.
top이다.
오케이.
오케이.
어, bottom 이번 라인 받고
Nice. 나 이거 플 쓰면 장면각이라서 이거 뒤, 시야 아래쪽만 한번, 아, 아래쪽
여기,
엘리스
엘리스 bottom,
앨리스 bottom
밑에.
엘리스 여기.
엘리스 bottom.
잡았다.
용, 용 쳤어요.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직 노플이야.
나이스.
top 아직 노플.
오케이 오케이 가볼게. 이거 이것만 먹고 가볼게.
오케이, 이번 턴에 가죠.
아, 너 다이브 좀 조심해야 되긴 할 것 같거든?
오케이, 이번 턴에. 네, 들어갈게요. 들어가? 언제 들어가?
아마 엘리스 top으로 뛸
콜해줘.
얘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거야.
들어와요.
오케이, 간다, 간다.
얘네 들어오.
어
잡았어, 이거 잡았어. 천천히 해. 무조건 잡았어.
Nice.
제가 쳐드릴게요.
오케이.
Nice.
나이스, 무조건 잡았어.
Nice.
나이스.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미, 밀어줄게 밀어줄게. 어 엘리스
오, 엘리스
어, 이거 top 엘리스,
엘리스.
top, 엘리스 top, 엘리스, 오케이.
top 엘리스.
어, 엘리스 top이다.
오케이. 엘리스 좋아, 이런 거. 오케이, 엘리스 top, top 쪽.
이거 mid 주도권 있으니까 그거 쳐도 돼.
네.
오케이.
전령 쳐도 돼.
오케이.
저기 잠깐 치는 거 같거든. 나 보러 갈게. 이거 top 볼래? Top 보자.
어, 오케이.
어, top 보자, 바로 보자, 바로 보자.
top플 있어, top.
나 달려가는 중.
쳤다 쳤다 이거 쳤다.
오케이, 오케이. top플 있어, top.
어.
한 대 더.
내려와줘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먹자,
오케이.
나이스.
이거 먹자. 이거 코르키 없어, 풀파워도
이거 이거 이거까지.
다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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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보고 다리우스 우리
없어.
안 되나? 안 될 것
나 보는
보고 있다.
같다.
중, 나도 보는 중.
안돼 안돼 안돼. 이거 top 세 명이거든요.
나이스.
그냥 이거 밀죠.
이거 봐.
네.
오케이.
아, 돌았다, 이거. 안 되겠다.
top 천천히 해도 돼요. bottom 이득 냈음.
야, bottom 잡았어, bottom 잡았어.
Bottom
Nice.
오케이, bottom mid.
이겼어요.
Nice bottom.
나이스. 이거 전령 칠게.
오케이.
어.
카르마 집 타, 집 가봐. 이거 와줘.
기다려요.
야.
삼십 원 기다렸다.
Top플?
아, top 노플. Top 솔킬 딸게요. 다들.
나이스.
오케이.
나 가는 중.
아야, 솔킬 딸게요.
저도 bottom으로 다시 갈게요.
어.
쉴드 한번 드릴게요.
어?
아
어?
너 이거 텔 탈래?
블루 쪽 조심.
이거? 이거 깰 수 있어.
예, 예, 어, 깨버리죠.
어, 잠깐만.
아니야, 여기 있다. 코르키 여기 있어.
텔 타고 깨할게요.
괜찮아, 해도 돼.
오케이.
어, 노텔 미야.
노틸 bottom. 이거 bottom
이거 깨 그냥 깨 깨 깨 깨
어, 엘리스,
이겼어.
여기.
엘리스.
그냥. 어.
잠깐만. 이거 와줘야, 어, 쉽게.
아, 나 노텔, 텔 없어, 텔 안 썼어.
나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어쩔 수 없어. 일단 bottom, 어, 용 쳐도 돼.
이거 그냥 칠게요.
오케이.
가서.
용 치는 중.
어, 용 쳐.
오케이.
나 mid 다시 클리어할게. 이거 mid 쿠파.
이게.
오케이. 쿠팡이다.
확인. 살릴게요 한번.
아, top 노, top 노궁, top 노고스트.
top 노구.
네.
바로 뛸게, 일단.
오케이, 노플이에요, 노플. 바로 잡을 수 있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바로 뛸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가자.
그냥, 그냥 잡아주세요.
비들, 비들, 비들. 비들. 어, 오케이.
가만히 있을게.
내가 잡을게.
아니 이게
아이고,
뭐?
오케이, 오케이.
죽으셨네? 여기서.
내가, 내가 잡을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제 슬슬 정글 차이 나요. 엘리스 이제 바보됨.
오케이.
오케이.
아, 볼래?
근데 이거 우리 두 명이 못 잡지 이래.
볼래? 볼래?
잡을 수 있어.
뭐, 오케이.
아니 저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핑와 지우자.
네.
노틸 여기.
코르키 필.
나이스.
나이스.
엘리스, 엘리스.
잡죠? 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뭐야?
민창기.
에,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아, 잠깐 침착해, 호희야. 잠깐 나 블루 먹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저기 죽고 살아나는 타이밍 우리 살아야 돼 한번.
에, 이거 top, top, 싸울, top, top, top.
다리, 다리.
네.
아, 이거 이거 밑으로 밑으로 와서 밑으로 와서.
이겨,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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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시야 먹어놓자.
어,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오케이.
와봐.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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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오케이, 오케이.
와봐.
다리, 다리,
아무도 없어. 뒤에
오케이, 오케이.
다리.
와봐, 와봐, 와봐.
오케이, 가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얘 노플, 노플.
이거 시야 없거든? 이거 시야 없어.
오케이. 궁, 궁 안 맞게 살짝 백 무빙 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가는 중.
텔 탔다.
이거, 이거까지 잡으면 돼.
다리우스 보자.
오케이.
근데 먼저
다리우스 보자.
어,
다리우스
잡고, 다리부터, 다리부터.
잡으면 돼, 잡으면 돼.
다리우스부터.
오케이, 오케이. 잡아, 계속 잡아.
이번 이번까지 이번까지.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어, 어, 안 돼.
어, 살짝, 아, 쏘리.
어, 나 스, 쉴드 없는데.
그거 걸었어.
괜찮아.
가보.
그, 이석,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이득이야, 이득이야.
오케이.
나 돈이 너무 많았어, 쏘리.
자, 아, 잠깐 보여주지 마봐요, 카르마. 보여주지 마봐.
어, 좋다, 좋다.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아, 잠시만.
나이스, 까비.
아.
아이, 까비.
이주궁, 이주궁. 아, 이주궁이 없네, 까비.
못 잡나?
어, 일단, 애쉬,
아,
그냥 다이브 할까? 다이브 해도 돼.
라인 없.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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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러면.
가자, 가자, 가자.
한 다음에.
어, 해, 해. 엘리스, 엘리스 보자. 엘리스 내려오면 go, 내려오면
어, 못 봤어. 무리,
이거 이거 이거만
go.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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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Go, go, go.
할게 이거.
무리, 무리.
Go, go, go. 하자, 제발. 어, 미안.
어, 쉴드가 없.
아, 개미안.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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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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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빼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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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여기까지. 어, 죄송해요, 죄송, 죄송, 죄송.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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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뒤에, 뒤에, 뒤에.
아니 급발진하지만 천천히 해도 우리가 유리해 근데.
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니 그리고 네가 보는 건 우리가 못 볼 수도 있어. 그렇게 수준이 안 높아서.
아, 네. 아니, 아니에요. 저도 안 높아요. 될까?
해볼래? 해보자.
해볼, 오케이. 나 근데 아무것도 없어.
어, 여기 엘리스.
얘 아무, 얘도 아무것도 없어.
어, 엘리스, 엘리스 있어.
다행이다.
top 돼. top 해도
엘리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돼.
조심해, 엘리스.
잡았어.
탑 해도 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자, 나랑 풀 같이 돌아.
탑, 탑.
아, top.
여기 코르키.
Sorry야. 아, 쏘리.
아, 안 간다. 저 안 가. 안 가.
안 쳤어요, 안 쳤어요.
텔 있어요, 텔 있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셀프.
갈게요, 갈게요.
오, 나이스 플레이. 오.
일로 가는 중.
아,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살짝, 오케이, 살, 살짝 천천히 합시다.
야, 이번에 갈 수 있다. 이번에 진짜 갈 수 있다.
죄송합니다. 제가 죽었.
아, 안 되겠다.
어, 스틸 노릴 수 있을 만큼.
어, 친다, 친다.
쳤다.
나 텔 있어.
아.
텔타.
일단 텔 있어.
오 초, 텔 오 초.
궁 없다, 근데 이래.
오케이.
이거 그냥 굳이 안 싸워줘도 돼. poking만 하고 이래, poking.
오케이.
이래, poking nice. 아, 이래, 이래.
오케이, 이제 나이스.
이래, poking.
어, 이거 나쁘지 않아. 계속 poking만, 계속
했다.
어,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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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poking만.
이거 안 하는 게 좋음.
맞지 말고.
이거 안 하는 게 좋을 듯?
오케이.
안 하는 게 좋아. 이거 궁이 없어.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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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살짝 뺐다가.
궁이 없어. 궁이 없어.
뺄게.
됐다. 이거 둘만 죽어도.
아, 나 이거 수은 있었구나. 아, 나 수은 너무 늦게 썼다.
이거 어차피 용타임까지 여유 있어서 괜찮아. 나쁘지 않아.
네.
네.
사용 먹고 천천히 하면 이길 것 같아요.
아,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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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어.
어, 이거 묶었거든, 묶었거든?
해보자.
나이스.
점화 걸어줄게. 잡을 수 있어, 이거.
오케이. 뒤에 백업 개 많아, 백업 개 많아.
나이스. 어.
너무 빨려 들어갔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일을 혼자 들어갔다, 이거.
쏘리, 쏘리. 아, 그냥 궁 쓰고 뺄걸.
편하네. 어, 조금 poking 해줄 수 있어? 조금만?
오케이, 좋다. 아, 엘리스 poking 좋다, 이거.
이거 할만한데 이거? 얘는?
나이스.
빼고, 빼, 빼야 돼, 빼야 돼. 아니, 앞, 앞.
엘리스, 어.
아, 죽겠다. 아, 죄송해요.
어, 이거 될 것 같은데?
괜찮아, 이거 잡아줘, 잡아줘.
어, 나이스, 한 대. 나이스.
나이스.
죽었다.
개.
안무빙 치자?
나이스.
안무빙.
할만한데?
어, 엄마, 이거 앞비전 돼, 앞비전 돼. 이거 앞에 엘리스 있거든, 옆에?
오케이. 에, 어, 이제, 나이스 궁. 와! 아, 이게 안 맞아?
이거 얘 잡자, 잡자, 잡자.
계속. 오케이. 계속, 계속.
될 것
일단 잡아야 돼,
나이스.
같은데?
둘 다.
앞비전 해도 돼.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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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론 일 분 이십 초. 어, 썼다.
어, 궁 안 맞았어.
나이스.
어, 빠졌다.
공 날라갔고.
됐어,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이거 뭐야? 살짝 안 돼? 나 없어? 오케이, 나이스. 좋다. Poking, poking, poking.
어, 괜찮아, 괜찮아. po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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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king.
좋다. 오케이.
뭐야?
여기 위에 봐주고, 위에 봐주고, 위에
Poking. 위에, 위에, 위에.
일 봐줄게.
봐주고.
코르키, 코르키, 코르키.
오케이.
나 배드, 나 배드.
아, 안 들어갔어. 살짝 빼고.
아, 이거 별로 안 좋다.
이거.
괜찮아.
아,
이, 이래 천천히 이쪽으로 붙어서.
빼야 될 듯?
오케이, 오케이.
빼야 될 듯? 한번.
어, 아, 까비.
어? 앞발키를 썼어. 까비, 까비, 까비.
그냥 주자, 주자, 주자.
까비.
오케이.
어 이거 와 와 와 그냥 와
어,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탈게, 탈게. 안으로 탈게.
어, 어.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위쪽 보자.
이거 이즈, 아이고.
아, 죽었다.
어, 애쉬컷, 애쉬컷.
이거 못 살아, 못 살아.
아,
여기 노, 다리우스 노플, 다리우스 노플.
엘리스 엘리스 엘리스.
컨디션 좋아요, 아래.
다리우스 노플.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다 잡았다.
얘부터 얘부터.
다리우스 노플.
다 빠지고.
나, 나 있어, 나 있어, 나 초식에 있어.
다리우스.
나 초식에 있어.
오케이, 확인.
오케이.
한턴 버티고, 나, 나, 나 삼 초, 삼 초, 삼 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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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탑, 르블랑 top. Mid 이렐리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개
나이스.
나이스.
좋아.
터졌다.
나이스.
엘리스 끊었다.
어, 그냥 억제기 밀고 용
이번 턴 밀자.
아, 근데 여기서 그만하지.
갑시다.
왜냐면 갑자기
오케이, 억제기 밀고 용.
어, 억제기 밀고 그만하자.
오케이, 밀고 그냥 욕 먹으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 그냥 약간 치아줘갖고 갑자기 돌자.
어, 이거.
갑자기.
어. 낚시하기.
뭐지, 나만 리시브만 안 맞으면 돼.
오오오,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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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용 먹자.
저 와드 없어요?
오케이, 엘리스. 어, 엘리스 자른다, 자른다.
오케이 먹었다.
아, 뒤에 백업 있다, 백업 있다.
이거 봐줘 이거 봐줘 봐줘 봐줘.
나이스 궁.
엘리스컬, 엘리스컬 봐줄게.
어,
엘리스컬
어, 까비.
까비.
느껴지네.
어, 사용 먹었네?
나이스.
먹었어요.
여기 팅거.
먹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니 근데 다리우스 밑에 있으면 이거 그냥 먹자 우리가.
오케이, 그래도 돼. 지금 치자.
어, 괜찮아,
다리우스
지금, 지금
괜찮아.
노텔이.
바로 쳐, 바로 쳐. 나 텔 있어. 그냥 쳐도 될 듯. 그냥 치자. 오케이, 미드, 르블랑만 미드 보죠.
네, 날렸다.
오케이.
먹을 거예요? 싸울 거예요?
싸울 거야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오케이.
먼저 이니시 걸어도 돼. 이거 싸우자 그냥.
오케이.
내가 poking할게, 내가 poking할게. 일단 합류 못했어, 얘네.
뒤에 다리우스.
봐드릴게요.
애쉬, 애쉬, 애쉬 위에, 위에, 애쉬, 위에, 애쉬, 위에, 애쉬, 위에, 애쉬.
봐줄게, 봐줄게.
어, 다리우스 너무 백방태다.
어.
아, 여기 여기.
아, 다리한테 다 대가리 찍힌다.
뭐야?
나도 앞라인 녹여야겠다. 이거 그냥 들어가지 말고.
네.
이거 다리우스부터, 다리우스부터 해야 될 것 같아.
어, 이거 앞라인부터 녹여야 돼. 왜냐면
저기는 탱커가 없어. 나는 탱커거든 지금.
네.
그러니까 다리우스부터 집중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늦었다 이거.
쳤다. 가자 가자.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 없지.
이거
나 간다.
오케이.
늦었는데 좀? 이거 순삭이라서.
나이스.
위에?
어, 일단 딜 다 와갔어.
오케이.
천천히.
나 빼는 중.
애쉬, 애쉬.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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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애쉬.
나이스, 애쉬 나이스.
개.
다리우스 보자.
이거 다리우스, 다리우스.
이거 다리우스, 다리우스.
다리우스 다리우스 우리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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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다리우스 속박.
제발 살짝 빼면서.
아유 안 돼, 딜이.
나이스. 제발. 살짝 빼면서.
됐다, 됐어, 됐어. 하면 돼. 나, 나, 나 다 있어, 다 있어.
오케이, 살짝 빼면서. 어. 오케이, 살짝 빼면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제발 좀만, 좀만 더. 아예 빼, 빼, 살짝 빼, 살짝 빼. 아, 해도 돼, 해도 돼.
아니 앞에서 하면 돼. 앞에서 하면 돼.
비전이 없어.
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갈랐다, 갈라졌다, 갈라졌다.
저 궁.
애쉬 볼래? 어디 볼래요? 갈라졌어. 잡았다, 왼쪽.
저 애쉬 잡고 우리가 그거 그거 할 거야. 장로 먹을 거야.
오케이.
열로 갔다. 열로 갔다.
이거, 이거 카르마 한번 살짝 봐줄래?
아니야, 상대 없어,
아니 이거 계속
아, 안 나오겠다.
상대 없어.
오케이,
있어.
코르키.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이거?
맞췄어요, 맞췄어.
어, 이거 잡을 수 있어, 잡, 잡을 수 있어. 이거 코르키, 코르키.
밑에 코르키.
제발.
어, 까비.
아, 코르키 한, 한 틱인데.
와, 아, 코르키. 아, 진짜 아쉽다.
나 텔 있거든요?
네, 이러면?
장 장로 줘야. 어, 텔 있다고?
어, 텔 있어. 타볼게.
오, 텔 나이스. 일단 막아보자, 한번.
오케이.
일단 내가 한번 잘 잘라볼게. 이거, 어, 이거 나도 안 보이고 하면 암살각 때문에 함부로 못 주거든?
어. 아직 애쉬 노플이야.
맞다.
어, 일단 노틸 여기 있다.
음, 아직 애쉬
다
질 여기.
노플.
쳤어요.
기다, 기다려봐. 내가 한번 해볼게.
오케이.
애쉬가 안 보인다, 근데.
스틸강 노릴게 그럼 그냥 차라리.
어, 어,
애쉬 여기. 애쉬 들어갔어요.
그냥 스틸 해보자, 그냥.
나이스, 빼!
나이스.
살짝 빼! 꼬리 빼! 빼자, 빼자, 빼자.
집 가자, 집 가, 집 가자, 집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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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빼빼빼빼빼빼빼.
버려, 버려.
가자, 집 가자.
나이스.
뒷가, 뒷가, 나머지
집 가자,
오케이,
뒷가.
집 가자, 집 가자.
mid, mid, mid 라인.
살면 돼, 살면 돼.
오케이. 아!
네 명이서 버틸 수 있어, 우리.
아, 쏘리.
봐줄게, 봐줄게.
애쉬 궁 맞았어.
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나 붙는 중이야. 바로 붙는 중이야. 이제는 살면 돼.
아, 죽겠다.
나이스.
장로 장로 제발 터져라.
어. 터져라, 장로야. 나이스! 터져라, 장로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개쫄깃쫄깃하네.
오.
어.
야, 일단 이거 완전 다 비볐거든?
네, 화이팅. 다 왔습니다, 여러분. 바론, 바론 오 초야, 바론 오.
애쉬 한번 살려야 돼.
바로 치자, 바로 치자, 바로 치자.
자 지금
장...
애쉬궁 또 돌았어.
나이스.
애쉬궁 또 없어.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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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이거 어?
싸움 이겼어.
애쉬궁 또 없어.
오, 나 개센데?
이거 깨자.
나 지금 괴물.
밴시, 밴시 뺐어, 밴시 뺐어.
어, 이거 잡았. 아, 까비.
이거 깰만한데?
어, 깰만해, 깰만해.
해볼까?
어, 엘리스 이 빠졌어.
어, 뭐야. 오케이.
깼어, 깼어.
어, 엘리스, 나이스.
천천히 우리가
아, 오케이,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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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예, 다리부터, 다리부터.
점화 걸었어요? 점화 걸었어요?
다리부터, 다리부터.
아, 잠깐만, 나 죽겠다.
다리, 나이스. 살짝 뺐다.
애쉬 궁 빠짐.
나이스.
살았, 살았어.
애쉬 궁 없어요?
오케이. 애쉬 보는 중.
코르키 애쉬 남음. 저 피업 좀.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아, 잡아, 잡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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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이거.
아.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고고고고고고.
고맙다.
와, 이겼다, 씨발. 와, 졸라 힘들다.
나이스! 아, 오십 분 게임했어.
아,
오, 나이스. 나이스, 다 잘했어. 미드 캐리야, 너무 잘했어.
어, 이겼다. 나 nice. Mid carry.
와,
아니, 이거 mid
와,
mid carry.
carry다.
와, mid 십 캐리, 어.
Mid 십 캐리.
인정.
진짜 빡세.
상균님, 아, 이제 안 깝칠게, 미드로.
아, 근데 나
와.
아, 진짜 안 깝칠게.
와, 나이스. 어, 어,
게임 너무 못.
아, 졸라 힘들다, 와.
어, 잘했어.
아, 근데 개, 이거 미드
와, 힘들어.
아,
정글 캐리 인정. 근데 초반에
인정.
맞아, 자, 장로 빼, 뺏은 것도 진짜.
호인님으로.
와, 이,
아, 이거 bottom 근데 너무 버스 탔다.
아, 막.
그러게요.
아, 나이스.
Bottom 버스 인정.